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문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선한사람티비라는 명칭으로 시작한 지가 어제 같은데 벌써 오백 회를 맞이하는 날입니다. 그동안 애청자 여러분들의 성원과 세계에 흩어져 사명에 충성하는 여러분들의 기도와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애청해 주시고 또 연말을 당해서 여러분들의 건강과 신앙 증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계속해서 동성애 마지막 세 번째, 일곱 번째 순서가 되겠습니다. 동성애, 동성혼을 하나님의 뜻으로 치부하고 있습니다. 소수의 교회와 단체가 인권을 빙자하여 사회적인 약자를 배려하려는 정신으로 동성애를 불행하게 걸린 하나의 질병으로 간주하면서 치료와 이해가 필요한 자로 여기고 혹은 건강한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사회적인 약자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미 위에서 언급한 대로 이런 맥락에서 여러 단체는 동성애를 자연적인 하나의 상태로 간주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들은 동성애나 양성애의 일종으로 자연적이고 인간적인 사랑의 형태이며 그 근거를 심리학자들의 견해를 들어 동성애가 유전자나 호르몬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에 지극히 정상적이라고 에이즈 전염병의 정체라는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료가 불가능한 유전이나 호르몬이 동성애를 일으키기 때문에 자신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서 책임이 없으며 심지어 하나님이 그렇게 결정하신 것이기도 하다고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다른 것과 달리 동성애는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기 때문에 그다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정통교회나 단체나 사회가 이런 자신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존 교회나 공동체에 적응하지 못하고 소외되면서 자신들끼리 그 성향을 이해하는 단체를 만들었고 그것이 하나의 응집된 사회로 만들었고 또한 정치적인 힘이 되면서 이제는 마치 동성애가 하나의 자연적인 성향인 것처럼 거대한 협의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의 당당한 구성원으로서 정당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만만한 더블유씨씨 운동을 통하여 하나의 정식 교단으로 인정을 받아서 더욱 자신들의 이런 내적 성향이 자연적인 성향이며 이성애자로부터 받는 몰이해에서 자신들의 정당함을 보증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일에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는 자들은 그들을 사랑으로 포용해야 한다고 외칩니다. 앞에서 언급했지만 성경에는 에로스의 사랑을 언급한 일이 없고 아가페의 사랑은 세상의 사랑과 다른 하나님의 사랑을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아가페적인 사랑을 강조하여 많은 신자들의 호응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아가페 사랑을 근본을 모르는 무지의 소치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동성애의 사랑의 형태를 소위 자연적인 성향이라고 주장한다면 이 주장은 대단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점에서 동성애자들을 포함하여 여러 윤리적인 문제를 가진 교회나 사람들을 교회 회원으로 가입시킨 행동은 이미 문제를 가지고 있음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자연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죄인이 가지는 상태, 즉 하나님과 인간의 영적인 관계가 곡해 파괴되고 난 후의 상태를 지칭하기 때문에 참다운 의미에서 이미 자연적이 아닙니다. 참다운 자연이라 함은 하임 박사가 지적한 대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뜻하며 그 질서의 회복이 될 때 비로소 자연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 뿐이고, 결국 동성애는 자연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이탈한 표현일 뿐이라고 기독교 윤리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탈한 인간의 본성을 자연적이라고 이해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를 근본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 창조주의 영광을 인간이라는 피조물의 내적 성향으로 바꾸어 놓는 행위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교만이고 하나님을 근본적으로 이해하지 않으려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더블유씨씨가 이런 행위를 신학적인 합의나 충분한 숙고 없이 자신들의 목적인 선교 지상주의라는 이름하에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은 마치 적은 누룩이 퍼지듯 공동체 전체를 병들게 하는 행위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교리나 신학적인 교의의 도움 없이도 하나님의 교회를 충분히 확장시킬 수 있다고 믿는 행위야말로 입술로는 하나님을 말하지만 마음으로는 자신의 이상이나 희망을 믿는 자들이고, 이런 행위는 하나님의 진리를 사람의 윤리와 바꾸려는 교만입니다. 여덟 번째, 신앙을 가진 성도들은 동성애를 포함 성애 곡해 문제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우선 동성애자나 양성애자 등 그들 자체를 교회에서 추방시키거나 소외시킴으로 교회가 폐쇄적이라는 인상을 주지 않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할 자들이고 하나님과의 잘못된 곡해에서 비롯된 자신의 불행을 직시해야 할 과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성애를 병, 곡해의 현상, 부패 타락으로 간주하면서 인간이 하나님의 계명을 받아들이기를 원치 않을 때 생기는 결과라고 정죄하는 칼 바르트의 입장을 따라서 그들을 교회에서 철저히 추방시킨다면 문제는 다른 곳에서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기독교가 동성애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화 혹은 계몽시키지 않고 배척하면 동성애자들은 자신의 인권을 들먹이면서 그들 자신들만의 특정 집단들을 형성하여 하나의 세력을 만들거나 혹은 법률이나 사회 인권단체에 호소하여 사회적 동의를 얻어 자신들의 정당성을 힘 혹은 정치, 사회적 세력으로 기독교에 압박을 가할 것입니다. 이것은 오히려 정통교회의 큰 짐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교회가 그들의 내적 성향을 자연이라고 인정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파악할 때 할 수만 있다면 강도 만난 자를 향한 선한 사마리아인으로서 교회는 그들의 아픔을 하나님의 사랑과 교화로 치료하면서 그들이 원래의 인간의 모습을 회복하도록 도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로소 인간의 창조 질서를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동성애가 유전이나 호르몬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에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주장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주장들도 많습니다. 많은 심리학자들도 동성애는 어느 정도의 어려움은 있지만 치료가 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알프레드 킨제이에 따르면 노력과 치료로 인해 남자 동성애 육십오 퍼센트가 여성과의 관계를 가졌다고 보고하고 있으며 메스터스나 존슨 같은 학자들이 치료하는 동성애자 오십, 육십 퍼센트가 성공적으로 치료되고 있다고 보고한 바가 있습니다. 상당한 사랑과 치료와 후원은 변화를 가져다 준다고 믿습니다. 비록 동성애자들은 자신의 사랑이 타인에게나 사회에 손해를 주지 않는다는 점을 들어 자신의 정당성을 보장받고 싶어하지만 사실 동성애는 일종의 중독을 불러일으키며 또한 에이즈와 같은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지고 주위의 이웃들에게 정신적으로 큰 손상을 안겨줍니다. 나아가서 동성애는 건전한 가정의 문화와 가치를 크게 손상시키는 죄를 범합니다. 이런 점에서 교회 공동체는 그들에게 따뜻한 사랑과 동정을 끊지 말아야 하지만 그렇다고 그들의 내적 성향이 자연적이라고 믿지는 말아야 합니다. 동성애를 이상화시키거나 혹은 자연이라는 말로 그것을 성화시키는 것은 기독교의 근본을 세속화시키는 행위, 즉 하나님의 거룩을 땅으로 이끌어내리거나 반대로 거룩하지 않는 땅의 것을 하늘로 올리려는 죄인의 사악한 성향이며 그 성향을 하나님 앞에서 정당하다고 여기는 교만한 행위입니다.
동성애자들 자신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의 곡해가 동성애와 같은 인간 내면적 성향들의 뒤틀림으로 마치 자연인 것처럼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영적 만남을 다시 회복하는 노력으로 인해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창조 질서를 회복할 수 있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유전이나 호르몬을 핑계로 동성애와 같은 인간 내면의 뒤틀린 성향을 자연적이고 당연한 인간 본성인 것처럼 우리는 인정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우려가 되는 것은 무엇보다도 이런 성향들을 가진 자들의 집단적 연합이 교회라는 하나의 공동체로 나타나는 것이고 동시에 그 형태를 자연스럽고 당연하다 여기는 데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더블유씨씨가 동성애 단체를 회원으로 허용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근본적으로 잘못이며 이 잘못을 특정 교단의 보수적인 태도에서 나온 이해 부족이라고 치부하는 것은 그들의 신앙과 신학이 지나치게 다원주의적이며 세속적인 인간 이해에서 나온 발상으로 보입니다. 아홉 번째, 더블유씨씨가 동성애의 자극적인 수용의 태도를 취하는 것은 기독교 윤리의 근본을 뒤흔드는 위험과 염려가 됩니다. 동성애가 인간의 자연스러운 내적 성향이란 주장을 가진 단체나 집단을 회원으로 받아준다면 이런 더블유씨씨의 태도에서 다음과 같은 추론도 가능하다고 여겨집니다. 예를 들어 전 세계적으로 매춘에 직접 혹은 간접으로 관계하는 단체들이나 집단들이 많은데 그들도 만약에 기독교 선교라는 이름으로 더블유씨씨 회원으로 가입하고자 한다면 과연 더블유씨씨는 그들을 배척할 수 있을까? 동성애도 어쩔 수 없는 자연스러운 성의 성향이라면서 더블유씨씨가 비판 없이 수용했다면 매춘 역시 인간 내면에 억압된 성의 본능이 자연스럽게 발휘되어야 하는 방식으로 더블유씨씨는 여길 것입니다. 나아가서 장차 그것을 옹호하는 이론과 집단이 등장하면 더블유씨씨는 그들을 기독교의 아가페라는 이름으로 회원에 올리는 것은 문제도 아닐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세계교회를 하나로 만들고자 한다면 어디 매춘뿐이겠습니까? 과연 그런 운동은 정당한 것입니까? 모든 것이 다 사랑과 선교라는 이름하에 하나의 교회가 되어야 한다면 도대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무엇을 위하이며 그로 인한 죄 사함이라는 것은 무슨 의미이어야 하겠습니까? 그런 집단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기독교적인 교회이겠습니까? 세 시간에 걸친 결론을 짓겠습니다. 첫째, 더블유씨씨 운동과 동성애와 동성혼과 성전환자들은 기독론, 즉 기독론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인격과 그 업적을 중심으로 전개한 신학의 일부분을 말합니다. 이렇게 기독론을 간과한 교회 운동입니다.
바른 신앙을 중심하지 않고 성교라는 이슈에 집착하여 결국 교회는 교리가 없는 선교 집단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성경과 신앙 고백과 기독론을 중심으로 윤리적인 삶을 강조하는 데 반해 이들은 기독론적인 바른 신학 없이 인간적인 윤리적 삶을 하나님의 선교, Missio Dei라는 이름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종교 다원주의, 윤리적 사변주의, 그리고 세속화된 윤리관을 기독교적인 진리로 오해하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성의 문제는 우리의 영혼을 혼미하게 만듭니다. 더블유씨씨 운동은 성의 문제를 교회 운동이라고 앞장서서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교회와 세상을 구분하지 못한 채 세속적인 성이해를 포용함으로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려는 우리의 영혼을 혼잡하게 만든 자. 동성애는 이런 혼미함이 가지는 작은 하나의 예에 불과합니다. 이런 식의 운동을 하는 그들의 주장이 기독교의 세상이 별다른 차이가 없고 거룩과 세속이 하나로 융화될 것입니다. 셋째, 사회 윤리의 혼잡은 기독교의 교의와 신앙 고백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겠느냐? 그것은 더 이상 아무 쓸모가 없으므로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다 라고 하신 말씀은 지금의 이상한 성의 문제를 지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동성애는 유전과 선천적인 요인들로 인해 치료가 불가능한 질병으로 인식되어 자칫하면 인간 본능의 자연적 성향으로 받아들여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병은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의 곡해 내지는 왜곡에서 기인된 질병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적이고 내면적으로 하나님과의 인격적 만남을 통해 변화와 치료가 가능하며 동시에 의학적 도움과 함께 꾸준한 노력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의학은 이런 점에서 창조 질서를 세우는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이런 일반 은총의 도움과 어울려 자신의 내면적 관계, 즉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바르게 세움으로 이 질병에서 자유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교회는 이런 자들을 제치기보다 사랑과 배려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동성애 자체를 자연이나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는 식으로 곡해하는 행위는 죄입니다. 왜곡은 왜곡일 뿐이지 자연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실을 모두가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곡해하면서 그 곡해된 면을 자연이니 사랑이니 하는 말로 정당화하면서 소위 집단적인 힘으로 단체를 이루는 것을 교회는 단호히 배제해야 합니다. 영적으로 뒤틀린 병든 개인에 대해 교회가 사랑과 보살핌의 이웃이 될 수 있지만 그렇다고 그 병든 자들이 집단적으로 자신의 정당성을 기독교의 이름으로 나타내려 하는 것을 수수방관한다면 교회의 정체성은 허물어집니다. 이런 점에서 음행의 문제를 가지고도 내치지 않았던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바울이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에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꾸짖었던 말씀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세 번째 시간이 조금 길었습니다. 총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잘 이해하시기를 바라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서 오늘을 맞이했습니다. 말세가 되면은 천재지변이 생기고 사랑이 끊어지고 이웃이 멀어지고 부모 형제애가 없고 특별히 성적인 문제에 있어서 동성혼, 동성애를 한다든지 성전환을 한다든지 이런 일들을 해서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기는 무서운 죄가 될 것입니다. 잘 기억하셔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잘 설득하고 교회로 인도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세 시간에 걸쳐서 여러 가지 성적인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애청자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이 시대의 변화를 직시하게 하시고 우리의 당대는 이렇게 살아왔지만 우리의 자손들은 또 어떻게 될지 혼란스럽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이 세속 문화가 한국 땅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가 출석하는 교회에 기독교 문화만이 살아서 숨쉬게 하시고 파라다이스를 이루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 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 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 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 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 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